오카룸과 모모는 터보 할멈의 터널에 도착했는데 진격의 거인으로 변신해 있습니다. 공격해보지만 상대가 안되네요. 오카룸이 저주로 공격해보려고 했지만 갑자기 원래 몸으로 돌아오는데요. 터보 할멈이 거시기를 돌려줘서 저주에서 풀려버린 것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자만감이 넘치는 터보 할멈에게 달리기 시합을 제안합니다. 초반 노러시 규칙을 지키지 않는 할매는 모모를 바로 붙잡아 버리는데요. 오카룸은 할매의 찌찌를 깨물어 공격합니다. 당황한 할매가 오카룸에게 빙의한 순간 모모가 저주를 잡아버립니다. 이때 지박령 개도 나타나서 공격을 가합니다. 이 토지 지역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오카룸은 빙의 힘으로 힘껏 달리고 모모가 주술로 컨트롤을 해줍니다. 이번엔 묘지의 혼에 빙의된 사람들까지 달려오는데요. 막다른 장면에서 둘은 지나가던 전철에 탑니다. 터보 할멈이 쫓아오지만 지역 경계까지 오게 되고 기다리던 세이코가 결계를 이용해서 터보 할멈을 없애버립니다. 도망치는 장면이 압권이었던 사화였습니다.